사십일 이후 이것을 이제 대체하는 미사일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고요. 아마 지금은 이제 둥펑 파이브 씨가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저 뒤에 이, 어, 이 분리돼서 나오는 이 미사일 둥펑 파이브 씨인데 맞습니다.
탄도인가요?
탄도 부분이고 중간 이렇게 분리를 해서 쭉쭉 계속 이 둥펑 파이브들을 끌고 나옵니다만은 어, 둥펑 파이브 씨죠.
예.
이 둥펑 파이브들이 이제 어찌 보면은 미국 본토까지 제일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그래서 아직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어, 그런 아이씨비엠입니다. 구형이긴 하지만 여전히 어, 그 신뢰성이 있는 것이고요. 아까 둥펑 육십일 말씀해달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어, 둥펑 오십일은 없습니다.
예.
둥펑 사십일이 어, 둥펑, 어, 둥펑 사십일의 개량형이 둥펑 육십일이 아닌가 지금 이렇게 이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저희가 이 둥펑 사십일의 차기형이 둥펑 뭐 사십오 혹은 오십일 이런 식의 이제 이름으로 부른 적이 있었는데. 자,